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집에 손님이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떤 테이블로 할까 하다가 꽃이 없는 테이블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쉽게 준비할 수 있는 테이블입니다. 마침 제 친구가 베이커리를 하고 있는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버리는 빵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바게트 같은 거는 이렇게 하루만 지나도 굉장히 빵이 딱딱해지잖아요. 그래서 폐기할 수밖에 없는데, 아, 그걸 보면서 혹시 그거 <laughs> 남는 빵들 줄 수 없을까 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빵을 모아 보았고요. 서걱서걱한 바게트랑 좀 더 광이 나는 테이블보를 매칭해서 한번 꾸며볼 예정이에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가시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역시.
조련사야, 조련사.
아니야, 여기 좀 더 채우고 해야 될 것 같아.
기다리세요.
아, 기다림이 좀 부족했죠.
네, 늘 기다림이 부족하시.
아, 네, 제가 그런 거 잘 못해요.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음.
옛날엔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였는데 요즘은 그러기 전에 쓰러지더라고. 제가 자빠져 자요. 그래서 이, 이모부의 생일 파티의 컨셉을 정해보셨나요?
<laughs> 아무 아무 생각 없.
아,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천이 이제 한글을 다 뗐거든?
음.
그래서 올해 목표는 이제 Spanish야. 그거랑 경제 관념 세우기. 저번에 빵 팔았잖아.
음.
백구십칠 불 벌었어. 단점이 하나 있어. 뭐. 애가 계속 뭘 팔지 뭐만 하고. <laughs> 나도 이제 내 생각으로는 너무 좋은 생각이다 하면서 발전시키고 싶은데 그때 너무 힘들었거든. 그래가지고 그게 잘 안 되고 사람이. 그리고 마들렌도 붙여. <laughs> 뭐 너무 잘하고 있어.
두 번만 잘했다가 그냥 너한테 그냥 찍혀가지고 이제 그냥
그러니까 이모가 있잖아. 나한테 이십 년 동안 이모의 기술들을 나열을 했잖아, 계속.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거 그래서 내가 <laughs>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또 얻는 거야, 그 안에서 내 나름대로.
개발 그렇게 그래서 업그레이드하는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거야. <laughs> 까꿍.
어, 그러니까 와, 멋지다, 이모. 그 요다야, 나가고 싶어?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줘. 안 돼, 요다 집에 있어.
얼추 완성이 되었고요. 데코를 해볼게요. 마무리 지으면서 정성의 끝을 달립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다려주는 게 제일 일이에요. 어때? 좀 펴지고 있는 것 같아?
음, 훨씬 나아.
이게 이모 정성이거든.
때문에 무섭다.
파티는 정성.
아니지, 파티는 개고생.
개고생. 아니지 이모.
네가 네 엄마한테 이런 거 가르친 게
니도 해보고 싶어? 바느질 할 수 있는 도안법 준비해 놓을게. 알겠지? 키즈들 엄마도 옛날 어릴 적 배웠거든. 일단 여기서 필요한 건 실. 냅킨에 이름을 넣고 싶어서. 어, 메뉴판 소개부터 간단히 한번 해볼까 해요. 오늘은 두 장을 만들었어요. 하나는 메뉴, 그리고 하나는 어, 오늘은 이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저희 이모랑 제 친구랑 같이 소개해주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색할 수도 있는 자리라서 뭔가 오늘 한번 마음을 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되었는지 라는 <laughs> 좀 재미난 카드를 하나 준비했고요. 여기 이렇게 자기 이름 쓰고 놀 준비가 됐는지 그렇지 않은지 체크하는 칸이에요. 그리고 메뉴. 그래서 어, 색감은 조금 다르지만 여기 빨간색 색상을 동일하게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종이의 소재를 똑같이 맞췄어요. 오늘 메뉴는 바로 이렇게입니다. 오늘은 좀 편안한 테이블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바로 맥캐비어예요. 그래서 캐비어 하면 보통 벨리니랑 사워 크림이랑 이렇게 해서 정통으로 딱 해서 먹는데 맥캐비어라고 해서 해시 브라운을 이용하는 요리더라고요. 해시 브라운? 기존의 그 고급화에서 뭔가 좀 깨부수는 맛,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워 크림에도 anchovy를 이렇게 갈아 넣어서 이제 크림의 바다의 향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메뉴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피타이저에 넣어봤고요. 어, 메인은 좀 더 편안하게 가려고 스테이크를 했는데요. 혹시나 메인은 좀 더 모두에게 편안한 메뉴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스테이크를 해봤고, 대신에 오늘 스테이크에는 어, 조금 더 상큼한 홈메이드 chimichurri 소스를 곁들여서 한번 준비해볼 예정이에요. 오늘은 캐비어가 있으니까 샴페인 빠지면 안 되겠죠? <laughs> 부득이하게 또 샴페인 마셔야죠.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샴페인 잔을 한번 세팅해 볼 예정이고, 샴페인 잔이 얇은 잔이다 보니까 물잔도 좀 되게 얇은 유리잔으로 같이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바로 플레이트입니다. 얘는 에르메스에서 나온 가든 플레이트인데 에르메스 그 어떤 시리즈보다 <laughs> 얘가 에르메스스럽지 않은데 얼핏 에르메스스러운, 에르메스스럽지 않은데 어, 손은 제일 자주 가는 그런 컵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플레이트도 이제 들여봤는데요. 왠지 굉장히 잘 쓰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빵에다가 약간 노란빛이 섞인 taper candle이랑 골드 색상의 taper candle holder 이렇게 해서 한번 테이블을 마무리 져볼 거예요. 짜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테이블이 다 정돈되진 않았어요. 근데 와, 오늘은 요 샴페인 골드 색상의 테이블보를 깔았어야 됐어요. 거기에 약간 이렇게 약간 시-, 실크 느낌이 나는 이 폴리 소재로 까-, 해야 돼서 얘가 너무 구김이 있는 상태로 배송이 된 거예요. 그래서 피는데 굉장히 <laughs> 쉽지 않았지만 어, 깔아놓고 보니까 역시 빵이랑 찰떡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flatware 소개를 까먹었어요. Flatware는 오늘 사브레 비스트로 라인으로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빵이랑 테이블보 색상이랑 조화로울 수 있는 사브레의 비스트로 라인으로 한번 세팅해 볼게요. Are you ready to have fun? 얘는 이 카드는 이렇게 끼워서 이 나무가 name card로 써, 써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쇼니! 지금 뭐 하고 있어? 그 이파리는 뭐야?
파슬리.
아, 파슬리를 왜 다 잎을 똑똑 떼고 있어? 이유가 있어?
응.
어, 이유가 뭘까요?
그 부분만 먹을 수가 있어요.
이파리 부분만?
어.
왜?
왜냐면 그 줄기는 너무 찌질해서 사람들이 좀 먹기 싫어해.
어. 어. 아, 좀 질겨가지고?
응.
아. 그의 집중력. <laughs> 앙다문 입술.
음. 예. 쓰리 스타 미슐랭을 향하여.
원스타도 아니고 쓰리까지 바랍니까?
쓰리 스타. 남자는 꿈이 원대해야 합니다. 쓰리 스타.
아, 원대한 꿈.
원대한 꿈을 위하여. 쓰리 스타.
Mashed potato 만든 다음에 아 hash brown 만들고 그 위에 crème fraîche 하고 캐비어, chive 놓으면 끝이잖아, 그지?
캐비어, chive, 어, 관자.
그 다음에 뭐였지? 어 관자를 먼저 만들고 하다가 hash brown을 마지막 마무리 해가지고 서빙을 하면 되겠다.
응. 우리 오늘 메뉴 준비한 겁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붙이려고 지금 감자 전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하고 했더니 붙였어.
음. 음.
더 맛있겠쥬? 과연?
과연! 어, 떨려, 떨려! 오! 예! 여자! 천이 예! 해줘야지! 예! 오늘 저희 컨셉 괜찮나요?
네, 이거 오늘 뭐예요?
오늘은 바게트. 바게트로 봄이 왔어요.
바게트?
오늘 아트, 아트.
와, 아트네 진짜.
그렇지.
이거는 무슨
프리젤레이 느낌으로다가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니 지금 이거 한 땀 한 땀 이거 지금 딴 거예요? 어.
에, 션이가 했다고 오해할 수 있는데 제가 한 거예요.
와.
에, 왜냐면 삐뚤빼뚤한 게 제, 제가 했어요.
와, 엘리자베스 이거 쉽지 않은데.
네. 엘리자베스 조금 에, 이름 바꿔줘야죠, 이 정도면.
와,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진짜 무슨 아트 여기 무슨 전시회 온 것 같아. 어.
불 한번 켜볼까?
바게트에 뭐 초 꽂고 그런 거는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아트 피스 하는 건 처음 봐.
어. 왜냐면 그렇게 하고 싶었다? 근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구멍이 뚫려 있어. 실패한 거야.
아, 이미, 이미 이렇게 해보셨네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실패해서 바로 포기.
근데 진짜 무슨 여기 그거 같아. 무슨 헨젤과 그레텔. <laughs> 이거는 홈런볼이에요?
아, 이거는 그 이탈리안 과자인데 이걸로 막 티라미수도 만들고 하는 과자거든?
아, 아 그거구나.
그 왜 카푸치노 시키면 하나씩 꼭 나오는 거 있지?
그거 그거 너무 예쁘다.
그거야.
여기 이렇게 또 아,
저희 집에 놀러 오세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해요.
환영합니다. <laughs>
암기적인 pressure를 불구하고 그래도 해냈구나.
괜찮죠?
너무 예뻐요.
아, 이거 진짜 별로라고 계속 이거 정말? 이거 진짜 할 거야? 막 계속 먹었는데.
Happy birthday 맞아?
쭉 Happy birthday 아닌데 해야 돼. 지금 주사를. <laughs> 이거 뭐야?
왜 누구 생일?
조사님 생일이에요, 근데? 아니죠?
그럼 이제 네 생일 할래?
예.
커넥트만 해주면 돼.
와, 마지막 디저트는 언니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알아서 하는데.
하는데.
진짜 신기한 게 우리 남편은 어디를 데려가도 늘 처음인 줄 알아요.
엄청 많이 갔겠지만 여기 그치?
아니, 먹었어, 오빠. 세 번.
그래, 아 그래, 나 먹었지.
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
우리 션이.
천이조이두다.
아니 아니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조이는 아직 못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바로.
저,
나도 해야 돼.